안녕하세요. 이 년간의 연애를 하고 이제 막 결혼한 지 육 개월 된 새댁입니다. 이 년이라는 연애는 결코 짧은 세월이 아니라고 생각했고 이 사람에 대해 모든 걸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같이 살아보니까 정말 저는 이 사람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다는 생각이 드네요. 함께한 이 년 육 개월이란 시간이 너무 아깝지만 이젠 더 이상 참고 살아야 할 이유도 모르겠고 더 있어봤자 좋은 꼴 못 볼 거라는 생각에 미련 남기지 않고 깔끔하게 이혼을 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친정엄마가 할머니 모시고 살면서 시집살이 하는 걸 눈으로 직접 보고 자라왔기 때문에 사실 저는 결혼 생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독신으로 산다고 연애까지 하지 말라는 법은 없잖아요. 그래도 평생 독신으로 산다고 정했으면 능력이라도 좋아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남들보다 배는 노력했고 소위들 말하는 좋은 대학 나와서 좋은 직장 취직해서 돈도 많이 모아놨고 작지만 제 명의로 된 집까지 가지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결혼 후에는 남편이 따로 해오는 것 없이 제 집에 몸만 들어와 살게 되었고요. 신혼살림은 결혼 후에 하나씩 남편이 벌어서 채워넣기로 했어요. 전 남편은 깔끔한 성격에 손재주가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저에 비해서 직장이 좋은 편은 아니었지만 성실하고 저를 어렵게 생각했다고 해야 하나? 아무튼 저를 존중해준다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독신주의자로 살아온 제 기분을 잘 맞춰주었습니다. 연애 중에는 저희 집에 와서 시키지도 않았는데 집안일을 해줬어요. 밥이며 빨래며 청소까지 남자지만 손재주가 좋은 편이다 보니 요리도 잘했고 특히 청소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했어요. 연애하면서 시덥잖은 일로 다툰 적 한 번 없었고 제가 잘 못하는 것들 척척 해내는 남편 모습에 그때부터 결혼이란 게 생각보다 별거 아닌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독신주의자로 살기로 했으면 그래서는 안 되는 건데 제 주변 친구들 하나둘씩 결혼해 잘 사는 모습 보여주고 그러니 괜시리 제 마음도 그것 따라 조급해졌었나 봅니다. 이 정도 속 안 썩이는 사람이라면 그냥 같이 살아도 즐겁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남편 청혼에 덜컥 응해버렸습니다. 시댁 형편이 안 좋은 건 알고 있었지만 제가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혼자 사나 같이 사나 어차피 내 재산은 내 재산인데 뭐 별다를 게 있는가 하는 생각으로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결혼을 한다 해도 바뀌지 않는 제 마음도 있었습니다. 친정엄마가 고생하던 모습을 잊지도 않았고 시댁 형편이 안 좋은 걸 알고도 있는 상황이었기에 나중 가서 어떠한 이유가 생기더라도 합가는 절대 하지 않겠다. 두 번째로는 무슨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아이는 갖지 않겠다. 이렇게 두 가지였어요. 남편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승낙을 했고 시댁에는 남편이 자기가 병원에 다녀와 봤는데 결과가 안 좋았다는 식으로 입을 맞춰서 이야기하기로 했습니다. 친정 부모님께는 사실대로 말씀드렸는데 아쉬워하는 눈치셨지만 그래도 제가 끝내 결혼을 결심했다는 사실 하나만큼은 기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부터 남편의 모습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네요.
연애할 때면 뻔질나게 우리 집 와서 시키지도 않은 밥하고 청소하던 사람이 언젠가부터 자기만 한다고 저한테 성질을 부리기 시작했어요. 남편의 월 수입보다 제가 버는 수입이 더 많았기 때문에 남편이 그럴 때마다 그러면 내가 집안일 할 테니까 어디 가서 나만큼 벌어오던가 하는 식으로 궁시렁대는 걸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그런 소리 들을 때마다 입이 대빨 나와서는 자기가 불만이 많다는 걸 온몸으로 표현을 했어요. 계속 그런 식으로 남편 입 다물게 만들었더니 나중에는 약발도 없더라고요. 같이 먹을 식사 준비하면서도 자기가 음식하면 간도 하나도 안 맞고 음식이 맛없긴 해, 이런 식으로. 아니면 집 청소하다가도 자기가 청소하면 청소한 티 하나도 안 나고 더럽다고 하면서 빈정대면서 저를 깎아내리듯이 후려치더라고요. 제가 공부랑 일만 하느라 살림에 소질이 없는 건 사실인데 그래도 기분 나쁜 건 어쩔 수 없죠. 제가 남편한테 돈 벌어오라고 한 것과 남편이 저를 후려치는 건 같은 맥락이라 생각해서 참았습니다. 하지만 연애할 때는 자기가 나서서 하던 집안일들을 가지고 그런 식으로 나오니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요. 신혼집 가전과 가구들은 전부 다 제가 혼자 살 때부터 쓰던 것들이고 단 하나 침대만 더 큰 사이즈로 바꿨습니다. 결혼 후 몇 달 안 돼서 가구며 가전을 새로 사기는 했는데 신혼집에 쓸 것들이 아니었어요. 전부 다 시댁으로 갔죠. 청소기가 잘 안 된다, 냉장고가 작다 뭐 이런 이유로 말씀하실 때마다 하나씩 사날랐습니다. 남편이나 시모가 사달라고 시킨 적 없었고 제가 스스로 결정한 일입니다. 물론 최초에는 시어머니가 이건 이래서 불편하네, 저건 저래서 불편하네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하나 새 거로 사달라는 티를 팍팍 내시긴 하셨지만 제가 여유가 있는 편이라 크게 쪼들리는 상황도 아니었고 저 스스로도 며느리돌이 한다고 시어머니께도 잘 해드리고 싶었어요. 아무 말도 안 하면 그냥 저 혼자 잘해준 일이고 저도 저 나름대로 뿌듯함을 느끼고 있으면 남편이 꼭 한마디씩을 보태더라고요. 시댁에 이것저것 바꿔주는 거에 대해서 불만 갖지 말라는 식으로요. 기어이 말 한마디를 보태면서 우리는 아이를 안 낳아드리잖아. 그러니까 이 정도는 당연히 해드려야지. 우리 엄마가 아들 결혼했는데 얼마나 손주를 보고 싶으셨겠어. 너 때문에 엄마한테 내 문제라고 거짓말까지 해야 했으니까 불만 가지면 안 된다? 라면서 말입니다. 말 한마디 천냥빚 갚는다고 아 다르고 어 다른 말인데 제 스스로 결정한 시댁을 위한 정성을 가지고 마치 제가 돈 그거 쓰기 싫은데 억지로 해주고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서 또 저를 후려치는 거 아니겠어요? 남편도 직장이 있고 일을 하는데 아무래도 남편이 살림 쪽의 비중이 크다 보니 생활비를 제외하고 서로가 버는 돈은 각자 관리하고 있거든요. 제가 생활비 명목으로 내는 돈이 조금 더 많기는 하지만 시댁에 선물해드린 돈은 생활비에서 나간 게 아니라 제 개인 돈에서 나간 거였어요.
행복할 거라 믿었던 결혼 생활에 이런 식의 사소한 것들 하나하나 가지고 스트레스를 받고 있으니 결혼을 괜히 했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 기어이 남편이 큰 건을 하나 해내네요. 결혼 후 처음 맞는 명절이었습니다. 명절 연휴 시작하기 전날에 시댁에 도착해서 저녁을 먹었어요. 시부모님들도 며느리 왔냐고 반겨주시더라고요. 좋으나 싫으나 어쨌든 시댁에 필요한 거 다 제 돈으로 바꿔드렸으니 저를 좋게 보시기는 했나 봐요. 아무튼 그렇게 연휴 전날에 같이 저녁 식사하고 시댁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다음 날 꼭두 새벽에 누가 저를 흔들어 깨우길래 보니 시어머니더라고요. 명절이니까 같이 음식을 하자고 하시더군요. 시어머니는 잠 깨고 빨리 나오라며 먼저 주방으로 가셨고 저는 옆에 자고 있던 남편을 깨웠습니다. 나보고 음식을 하라는데 무슨 말이냐고 물어보니 남편이 사정사정을 하더라고요. 그냥 눈 딱 감고 오늘 하루만 해달라고 시댁에까지 와서 자기가 음식을 하고 있으면 시부모님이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실 거며 체면 좀 세워달라고요. 남편 말대로 일 년에 딱 하루인데 뭐 무슨 일 있겠냐는 생각도 들고 안 그래도 친정에 가게 되면 새로 돌침대를 놔드리려고 했는데 기존에 쓰던 침대가 무거워서 두 분이서 버릴 엄두도 못 내고 있다고 하신 게 기억나서 남편한테 그거 좀 내다 버리라고 시키고 한 김에 집 청소도 시켜야겠다는 생각에 그냥 남편 기분 맞춰주기로 하고 저는 어머님 따라 주방으로 따라 나섰습니다. 그렇게 새벽 다섯 시부터 아침에 먹을 떡국을 끓이고 잠깐 아침에 그거 먹고 그날 점심 다섯 시까지 음식을 해야 했습니다. 다른 며느리들도 이 정도는 할 텐데라는 생각에 저도 하면야 하겠지만 남편이 마치 지 세상이 왔다는 것처럼 가만 누워서는 손가락 하나 움직이지 않고 지 혼자 소파에 기대 누워 자다가 티비 보다가 다시 잠들었다가 빈둥대면서 중간중간 음식하고 있는데 와서는 우리 마누라 잘하고 있냐고 너스레를 떨면서 제가 부쳐놓은 전을 한 입 먹더니 너는 아무리 솜씨가 없어도 그렇지 엄마가 다 밑준비해 놓은 거 부치기만 하면 되는 건데 어떻게 준비된 음식도 맛없게 만드냐면서 아주 마이너스의 손이라고 킬킬대며 빈정대다가 다시 소파로 가서 드러눕더라고요. 가슴속으로 참으린 자 열두 번도 더 새기면서 하던 일 마저 했습니다. 음식이 다 끝나고 저녁 먹기 전에 주방이 지저분해서 남편한테 뒷정리 좀 도와달라고 했더니 시어머니가 대뜸 저한테 자기 아들 부려먹지 말라고 소리를 치시더라고요. 제가 당황하고 있으니 남편도 자기 집에 자기 편들밖에 없다고 기고만장해져가지고는 저한테 같이 소리를 치더라고요. 넌 집에서 집안일 하나도 안 하면서 나도 우리 집 와서 하루는 좀 쉬자고 오늘 하루만 네가 좀 하면 어디가 덧나냐 이런 식으로요.
이게 남편이 저한테 사정사정해가며 부탁한 체면 살려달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남편이 자기가 집에서도 집안일 하는데 라는 대목에서 이미 시어머니는 그 사실에 뚜껑이 열린 듯 했습니다. 너는 여자가 집안일도 안 하고 남편 부려먹게 돼 있느냐고요. 제가 뭐 크게 잘못한 것도 없는데 무슨 죽을 죄를 진 사람 마냥 쏘아대니 저도 인내심의 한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다다다 쏘아붙였어요. 어머님, 어머님 아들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연애할 때부터 스스로 나서서 하던 게 집안일인데? 그게 어딜 봐서 제가 부려먹는 건가요? 그리고 여태 하루 종일 제가 일했는데 뒷정리 도와주는 게 부려먹는 건가요? 남편이 어머님 아들이듯이 저도 집에 가면 우리 엄마 딸이에요. 우리 집도 아니고 자기 집 치우라고 시킨 건데 그게 어디가 부려먹은 거예요? 밥값도 못하나요? 오히려 부려먹는 걸로 따지면 어머님이 저를 부려먹는 거 아닌가요? 남편이 집안일 하는 꼴 못 보겠으면 나가서 저보다 돈 많이 벌어오라고 하세요. 그게 안 되겠으면 어머님 옆에 평생 끼고 사시던가요. 하고 한마디 했습니다. 고작 이런 일 가지고 나올 만큼의 말은 아니지만 그동안 짧은 결혼 생활 하면서 남편한테 서운하고 스트레스 받았던 일들이 한 번에 터져나왔나 봐요. 저도 그렇게 쏘아붙이고 놀랐는데 남편이 우다다 저한테 뛰어오더니 저를 확 밀치더라고요. 자기 엄마한테 말대꾸하지 말라고요. 저는 그대로 바닥에 꼬꾸라졌고 씩씩대는 남편 보고 있으니 더 이상 대꾸해봤자 바닥에 밀치는 걸로 끝날 것 같지 않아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짐 챙겨서 나왔습니다. 남편이 어디 가냐고 쫓아오기는 했는데 제가 대답 않고 갈길 가니 따라오지도 않고 그냥 집으로 휙 들어가더라고요. 그 길로 바로 응급실 가서 진단서 끊었는데 멍이 좀 들어있어서 이 주짜리 진단서가 나왔네요. 친정에 오자마자 서러움과 넘어진 부분이 아파서 그랬나 엄마 얼굴 보자마자 대성통곡을 했어요. 평생 제가 우는 모습 본 적 없으신 두 분이니 놀라서 한달음에 달려나오시고 무슨 일이냐고 물으시는데 자초지종 설명하고 집에 왔다고 하니까 친정 부모님이 잘했다고 하시네요. 맞은 건 억울하지만 그딴 집에서 사람 대우도 못 받고 일만 하고 있었다면 그게 더 마음 아팠을 거라고 하시네요. 남편한테는 연휴 끝나자마자 이혼 소송 걸고 폭행으로 고소할 거라고 연락을 했습니다. 남편은 자기가 밀친 거지 그게 무슨 폭행이냐고 답장이 왔어요. 기분 풀고 만나서 이야기하자길래 다음날 아침에 차례 지내는 거 끝나면 바로 친정으로 온다고 하는 말에 오고 싶으면 오라고. 그런데 내 몸에 멍들게 했으니까 너는 뼈 한두 개로는 넘어가지 않을 거라고 해줬습니다. 그 후로 답장도 없고 결국 다음날이 돼도 친정 근처에는 코빼기도 비치지 않더라고요.
본능적으로 집이 제 거인 걸 알고 있는 건지 연휴가 끝나도 집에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남편 짐 빼는데 정말 수월했습니다. 남편 옷까지며 어느 정도 다 빼고 나니 그제서야 전화가 왔어요. 전화라서 안 보이기는 하는데 자기 지금 무릎 꿇고 있다고 미안하다고 제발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하네요. 뭐가 미안한지나 알고 있냐니 때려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더군요. 적당히 반성하면 그냥 봐줄까도 했는데 변명을 하는 게 제 행동이 너무 심해서 어쩔 수 없었다는 식으로 그런 상황을 만든 제 잘못으로 몰고 가더라고요. 어른한테 그게 할 말이냐고 하면서 반대로 자기가 장인 장모님께 그렇게 말했으면 너라고 화를 그렇게 안 냈을 거냐 하면서요. 우리 엄마 아빠는 너 그렇게 부려먹지도 않았을 거고 그렇게 일했으면 나보고 너 좀 도와주라고 했을 것이다 한마디 하니 꿀먹은 벙어리 마냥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덕분에 그냥 참고 넘어가 볼까 했는데 이대로 이혼하는 게 맞겠다고 집에 찾아올 생각도 하지 말라고 집 근처에라도 오면 우리 아버지 불러서 내 몸에 멍들게 한 죗값 치르게 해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래도 정신머리가 있으면 와서 미안하다 얼굴 보고 사과할 줄 알았는데 진짜 안 오더라고요. 이렇게 비굴하고 겁쟁이인지는 또 몰랐어요. 온다고 해도 제가 사과 받아줄 마음은 없지만 제가 여태껏 지켜왔던 저희 독신주의를 허물고 결혼까지 결심하게 한 남자가 저 정도 남자였다는 사실이 오히려 비참해졌습니다. 남편이 고소장을 받고 나니 그제서야 제 앞에 찾아와 무릎을 꿇고 저한테 빌더라고요. 얼굴을 아스팔트에 찌으면서까지 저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하는데 저는 다시 받아줄 생각 없다고 했습니다. 합의이혼 해주면 나 때려서 들어간 고소는 취하해준다고 했어요. 시댁에 제 돈으로 새 걸로 바꿔준 가전들 고스란히 다 가져오라고 말하고 이 집에서는 자기 몸만 나가줬으면 한다고 했습니다. 이혼 소송으로 위자료 청구까지 하고 싶었지만 저는 집도 있고 돈도 많으니 거지 같은 놈한테서 그깟 푼 돈 받아봤자 위로도 안 된다는 말을 전해주는 게 오히려 그 편이 남편을 더 비참하게 만드는 것 같아 그렇게 말해줬어요. 결혼 후에 돌변해 저를 후려치던 상황에 미리 알고 그때 일찍 끝냈어야 했는데 진짜로 저를 후려칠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아무튼 현재는 이혼을 한 상태고 더 이상 엮일 일도 없고 꼬라지 안 봐도 되니 제 마음이 후련하기는 하네요. 즐거워야 할 명절에 저 때문에 걱정 근심으로 보낸 부모님께 죄송할 따름이에요. 여러분들도 부당한 대우를 받는다면 절대 참지 마시고 그때그때 바로 잡으세요. 호의가 계속되면 그게 당연한 건 줄 안다는 말이 틀린 게 없습니다. 그럼 저의 사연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